여기서 A 기체가 두 부피가 있어. 그 다음에 B 기체는 한 부피가 있는데, 선생님이 부피는 기체의 경우 부피는 분자 수비 혹은 개수비 하고 똑같다고 말했지. 그러면 2를 갖다가 A 앞에 이렇게 적어. 그 다음에 B는 몇 부피? 1부피니까 1B. 1은 생략해도 되지. 해서 두 부피의 C라 2C 이렇게 적어. 이 속에 A에 있는 원자를 X개, B에 있는 원자를 Y개, 그 다음에 C에 있는 원자를 Z개라 했는데, 첫 번째 가의 경우에 원자가 몇 개 있대? 한 개 있대. 자, 2A인데 원자의 형태를 소문자로 적을게. 한 개 있대. 자, B의 형태인데 두 개 있대. 두 개. 근데 여기에 B를 소문자로 적을게. 원자니까 이렇게 얘 원자를 B로 볼게. 여기에 이제 A하고 B로 이루어졌겠지. 근데 대원칙이 뭐냐 하면 이걸 기준으로 원자의 개수가 같아야 돼. A 몇 개야? 두 개지. 그럼 두 개 해결됐고, 얘 몇 개야? 두 개니까 이렇게 하면 또 두 개 해결됐어. 그러면 얘의 C 같은 경우는 A 하나에 B 하나야. 그러면 합하면 몇 개? 두 개가 나오지. 그래서 기역의 값은 2가 나와. 자, 같은 방법으로 나다를 그냥 쭉 연결해서 하고, 필기는 좀 이따 시간 따로 줄게. 자, 나부터 보자. 나하고 필기 시간 줄게. 여기 보면, 자, A 두 부피, B 한 부피야, 그지? 그 다음에 C가 두 부피. 이건 변하면 안 되지. 자, 여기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. 여기 원자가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. 근데 야는 알지? 몇 개? 두 개 있는 거 알아. 2 적어. 그 다음에 두 개의 뭔가가 이제 돼야 되는데, 잘 봐. 여기서 요거 개수는 알잖아, 두 개. 그래서 요게 B가 한 개인 건 알겠지? 근데 그거의 합이 3이래. A하고 B의 합이 3이래. 그럼 A는 몇 개야? 두 개지. 그럼 곱하면 4니까 야도 두 개여야지. 곱해서 4개가 나오겠지. 그래서 여기 니은에 들어갈 숫자는 2야. 일단 두 개만 구해도 답은 구할 수 있는데 다까지 다 해볼게. 다 하고 나중에 필기해라. 자, 다 마찬가지. 이거는 변하면 안 되지. 2A, B, 2C 이거는 변하면 안 돼. 자, 여기 원자가 두 개 있대. 그 다음에 B인데 몇 개 있는지 몰라. 디귿이. 그 다음에 두 개의 뭔가가 나왔어. A하고 B로 이루어졌겠지. 근데 그 합이 4래. 근데 뭐는 알아?
A가 두 개인 건 알아. A가 두 개인 건 알아. 그지? 그럼 B 몇 개게? 4 되려면? 그렇지. 여기 두 개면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야는 몇 개고? 그렇지. 4개지. 2, 2, 4 하면 4개야. 답은 2번이다. 자, 요거는 다시 시간 줄게.